Cold inside.
지금 안 열렸나 설마? 어라 스킨? 아, 이런. 아니 같이 열려야지. 이런 씨, 이거를 다음 주에 파는 거야? 아, 나 이거 코스튬 이번에 복각했고 대부분. 어? 아, 씨, 에덴 사줄까? 야, 세일 많이 한다. 41% 할인하네? 이거 코스튬 털기 왜 하는 거지 이거 갑자기? 아, 나왔다. 랜턴. 와, 씨. 아니 진짜 연속 S 너무하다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일단 체험 한번 해볼까? 2부 캐릭터가 무식하게 세가지고.
敵を全部倒せばいいんだ。
와, 뭐야. 변신 상태에서 시작하네? 기본 공격. 와. 오.
行くがいい。
오. 야, 씨, 이거 행동 스킵하는구나. 야.
逃げていいよ。ここ までだ。
와, 씨. 아니 이거 이게 진짜 마음에 드네 이거. 와, 씨.
遺言は決まった？
아, 필살기는 끝이네.
もう遅い。
그냥 한 번 누르면 원터치네. 어? 아, 처음에 분기 뜨고
逃げていいよ。ここまでだ。
평타 치다가 바꿔주고. 생각보다 막 엄청 엄청 빠를 줄 알았는데 안 빠르네.
会で 時間を無駄には しない。
야, 요즘 빠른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가?
こんな風にね。
아, 랜턴 다음에 뭐 나올라나? 송작 뭐 플레이어블로 나오는 건 아니겠지? 일단은 랜턴 텔레마 썼을 때는 뽑고 싶었는데 랜턴은 살짝 애매하다. 재미없는데? 내가 생각한 그런 캐릭터가 아니네. 아, 얘 뽑으면 좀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약하진 않을 거란 말이지. 지금까지 나온 2부 캐릭터들 중에 약한 애들이 하나도 없었어. 지금 불초끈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맨날 다른 속성 들고 가가지고 깨는데 그게 싫어. 아, 씨발, 흉캐를 걸른 나를 용서해라. 이거 뒤에 뭐 나올지 몰라가지고. 샷건도 그냥 크로스보우에서 나가는 샷건이어서 난 또 무기 변형하는 건 줄 알고 또 나 무기 변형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지. 어, 뭐야? 아, 이거 수영복 옛날 애들 스킨 다 1200 수정해서 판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다 옛날 캐릭터들이라서 나 공간의 열자 스킨 진짜 갖고 싶어 했는데.
私へ のプレゼント。
아무리 내가 불접대 고통받는다고 해도 약간 랜턴 뽑고 싶다는 마음이 안 든다. 랜턴이 좀만 더 빠르고 무기 변형하는 거에서 좀 열중해줬으면 좋아. 크로스보우가 무슨 샷건이 되고 소총이 되고 이러니까 아, 별로 감흥이 없네. 아, 텔레마 때가 진짜 재밌었다. 텔레만 지금도 재밌어. 나오면 무작정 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 고민을 하게 되네. 이거 50%만 써볼까? 50%만 하고. 오케이. 텔레마나 쓰자. 뭔 랜턴이요.